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럼, 마라스키노 체리, 그리고 베이컨. 이 세 가지를 축으로 카리브해 스타일의 스타터 레시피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조합이 참 흥미롭죠?
네, 그렇죠. 럼, 체리, 베이컨이라니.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각 레시피가 어떻게 이런 독특한 맛의 균형을 잡아내는지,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요리 철학 같은 건 무엇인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요리에 좀 신선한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그 럼의 복합적인 향이랑 체리의 달콤함, 또 베이컨의 짭짤함, 훈연향 이런 것들이 열대과일하고 만났을 때 어떨지 정말 궁금해지는 조합입니다.
맞아요. 이게 자메이카, 코스타리카, 도미니카 공화국 이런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단순히 재료를 섞는 걸 넘어서 조리법이나 재료 선택의 그 미묘한 차이들, 이걸 통해 각기 다른 미식 경험을 선사하는 것 같아요.
그냥 맛있다 이걸 넘어서 왜 이런 조합이 매력적인지 그 구조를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단순히 레시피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배경까지요.
자, 그럼 첫 번째 레시피부터 볼까요? 이름부터 인상적인데 Scarlet Shore Symphony입니다.
아, Scarlet Shore Symphony, 이름 좋네요.
이게 자메이카 럼하고 코스타리카 passion fruit의 만남이라고 하니까 어떤 조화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럼과 passion fruit라.
핵심 재료는 코코넛 밀크 25g, dark rum 30ml, passion fruit pulp 20g, 설탕 3g, 그리고 잘게 썬 조리된 베이컨 40g, 마라스키노 체리 3개, 다진 민트잎 4, 5개 정도네요. 1인분 기준이고요.
1인분에요 베이컨이 40g이면 꽤 많이 들어가는데요.
네, 그렇죠. 준비 시간은 한 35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재료 목록만 봐도 심포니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좀 감이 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dark rum하고 코코넛 밀크의 그 무게감 있는 베이스 위에 passion fruit의 산미가 딱 올라타고 설탕의 전체적인 조화를 싹 돕는 그런 구조죠.
아하.
근데 여기에 베이컨이 들어가는 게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맞아요. 그게 제일 의외였어요.
그렇죠. 짭짤함과 훈연향이라는 뭐랄까 예상 밖의 변주가 더해지면서 맛의 다층적인 구조, 그러니까 심포니를 완성하는 핵심 요소가 되는 거죠.
만드는 과정 설명을 보면 표현이 진짜 시적인데요.
아, 어떻게 나와 있나요?
Dark rum, 코코넛 밀크, passion fruit pulp, 설탕을 섞어서 조화로운 심포니를 만들고 이걸 매혹적인 혼합물을 마에스트로처럼 우아하게 저으면서 부드럽게 끓여서 풍미가 어우러지게 하래요.
하하, 마에스트로처럼요?
네, 그 다음에 바삭한 베이컨에 훈연향 속삭임을 더하고 마지막으로 붉은 마라스키노 체리 3종주와 신선하게 다진 민트 잎의 푸른 교향곡으로 장식하라고 되어 있어요.
와, 표현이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끓이고 섞는 과정인데 맛의 융합을 굉장히 강조하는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여기서 끓인다는 행위가 중요해요.
아, 끓이는 거요?
네, 생으로 섞는 거랑은 달리 열을 가함으로써 각 재료의 향미 분자들이 서로 반응하고 결합하면서 새로운 차원의 맛을 만들어내거든요.
화학적인 변화 같은 거군요.
그렇죠. 특히 dark rum의 그 복잡한 향, 코코넛 밀크의 지방, passion fruit의 산미가 열하고 만나서 어떻게 변모하고 융합될지 이걸 상상해 보는 게 이 레시피 이해의 핵심입니다.
그렇군요.
베이컨을 나중에 넣는 건 아마 그 바삭한 식감이랑 즉각적인 훈연향을 살리려는 의도로 보이고요.
아, 미리 넣으면 눅눅해질 수도 있으니까.
네. 그리고 마지막 체리랑 민트는 시각적인 화려함뿐만 아니라 단맛과 상쾌함으로 자칫 무거워질 수 있는 맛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와, 정말 다 계산된 거네요.
그렇죠. 심포니라는 이름이 그냥 붙은 게 아니에요.
레시피에서 강조하는 팁도 좀 인상적인데요.
네, 어떤 팁이 있나요?
Passion fruit가 가장 향기롭고 맛있을 때 시도하고 또 고급 dark rum을 사용하면 풍미가 훨씬 깊어진다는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재료 본연의 질이 결과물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더라고요.
네. 이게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 좋은 재료라는 게 단순히 비싼 재료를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passion fruit 같은 경우는 최적의 숙성도에서 오는 그 강렬한 향과 산미, 이게 이 요리의 핵심 캐릭터를 결정하거든요. 너무 시거나 덜 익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럼 역시 마찬가지예요. 고급 dark rum이라는 게 단순히 알코올 도수가 아니라 숙성 과정에서 나오는 뭐 바닐라, 캐러멜, 오크향 같은 복잡한 풍미 profile을 의미하는 거죠.
아, 그 풍미가 중요한 거군요.
그렇죠. 이것이 코코넛 passion fruit와 만났을 때 단순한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훨씬 풍부한 시너지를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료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는 선택, 그 중요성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알겠습니다. 첫 번째 레시피 스칼렛 쇼 심포니는 재료를 끓여서 깊은 맛을 내는 그런 심포니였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레시피 캐리비안 선셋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더라고요.
아, 캐리비안 선셋.
네, 신선함을 극대화하는 살사 스타일이라고 해요. 같은 카리브해 테마인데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죠.
네, 기대되네요.
준비 시간도 25분으로 더 짧아요.
오, 더 빠르네요.
재료를 보면 망고 50g, 파인애플 30g, 파파야 30g 이런 신선한 열대 과일이 주력이고요. 여기에 잘게 썬 적양파 10g, 다진 신선한 고수 10g, 반으로 자른 마라스키노 체리 10g, 그리고 조리 후 부순 베이컨 20g이 들어갑니다.
아, 여기도 베이컨이랑 체리는 빠지지 않는군요.
네. 그리고 이번엔 dark rum이 아니라 light rum 20ml랑 라임 주스 10ml가 사용돼요.
소금, 후추도 좀 들어가고요.
라이트 럼이요.
네, 훨씬 가볍고 상큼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확실히 다르네요. 가장 큰 차이는 조리 과정의 부재랑 럼의 종류 같아요.
맞아요. 끓이거나 볶지 않죠.
네, 과일을 익히지 않고 생으로 사용하니까 재료 본연의 식감하고 신선한 맛을 그대로 살리는 거죠. 여기서 라이트 럼을 선택한 건 매우 중요해요. 다크럼의 그 무겁고 복잡한 향 대신에 라이트 럼의 깔끔하고 가벼운 풍미가 신선한 과일이나 채소 맛을 가리지 않고 오히려 돋보이게 해주거든요.
아, 그래서 라이트럼을 썼군요.
그렇죠. 라임 주스의 산미는 전체적인 맛을 확 끌어올리고 재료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적양파랑 고수는 살사의 클래식한 요소죠.
네, 살사에 많이 들어가죠.
여기서도 베이컨이랑 체리가 여전히 등장하는데 이게 이 레시피 시리즈의 어떤 시그니처 조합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계속 나오네요.
네, 하나의 주제, 그러니까 카리브해 풍미를 얼마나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대조 사례입니다. 첫 번째랑 비교하면 확연히 다르죠?
네, 정말 그래요. 만드는 법은 진짜 간단하네요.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나요?
그냥 모든 재료를 중간 크기의 볼에 넣고 잘 섞어서 바로 내면 끝이래요.
<laughs> 하하, 정말 간단하네요.
네, 정말 순식간에 만들 수 있겠어요.
네, 이 레시피의 핵심은 신선함 그리고 즉시성인 것 같아요.
즉시성이요?
네, 재료를 섞은 후에 시간이 지나면 과일에서 수분이 막 빠져나오고 좀 질척해지고 식감도 무뎌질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물 생기죠.
그래서 만들어서 바로 먹는 게 가장 중요하죠. 라이트럼하고 라임 주스는 단순히 액체 재료가 아니라 그 산미랑 알코올이 과일 표면에 미세하게 작용해서 풍미를 끌어올리는 뭐랄까 일종의 즉석 마리네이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즉석 마리네이드라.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네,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여기도 팁이 있는데요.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 cayenne pepper를 약간 넣고 더 달콤하게 먹고 싶으면 꿀을 조금 뿌리라고 합니다.
아, 조절이 가능하군요.
네, 이건 그냥 개인 취향에 따라 맛을 조절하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근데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과일의 당도라는 게 수확 시기나 품종, 또 숙성 상태에 따라서 계속 달라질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어떤 망고는 달고 어떤 건 좀 덜 달고.
네. 그리고 또 사람마다 느끼는 단맛이나 선호하는 매운맛의 정도도 다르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꿀이나 카이엔 페퍼를 추가하는 건 이런 변수들을 조절해서 각자에게 가장 이상적인 맛의 균형점, 그걸 찾도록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아하, 단순히 취향 존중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군요.
네. 레시피가 그냥 딱 고정된 게 아니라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면서 완성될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생각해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레시피네요. 캐리비안의 속삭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캐리비안의 속삭임이라. 이름들이 다 시적이네요.
네. 이건 도미니카 공화국과 자메이카 스타일을 융합한 달콤하고 신맛 나는 스타터라고 하는데요. 준비 시간은 35분으로 첫 번째랑 같아요.
이번엔 또 어떤 방식일지 궁금하네요.
재료를 보면요. 베이컨 2줄, 깍둑 썬 단맛 적양파 1큰술, 잘게 썬 빨간 피망 1큰술, 망고 덩어리 2큰술, 잘게 썬 고수 2큰술. 이게 기본이고요.
네.
라임 1개 분량의 zest와 즙, 올리브 오일 1큰술, 그리고 흥미롭게도 럼 추출물 12 작은 술이 사용됩니다.
럼 추출물이요? 럼이 아니고?
네, 물론 다크럼 1큰술로 대체 가능하다고는 되어 있어요. 마지막 장식은 역시 마라스키노 체리입니다.
와, 여기선 럼 대신 추출물을 쓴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또 다른 접근 방식이 등장하는군요. 첫 번째는 끓이고 두 번째는 생으로 섞었다면 세 번째는 볶는 방식을 택했네요.
맞아요. 볶는 방식이에요.
특히 베이컨을 먼저 볶아서 기름을 낸 뒤에 그 기름에 양파, 피망, 그리고 망고를 볶는다는 점. 이게 독특해요.
망고를 볶는다고요?
네. 생망고의 상큼함 대신에 열을 가해서 부드러워지고 단맛이 농축된 망고의 또 다른 매력을 끌어내려는 시도인 거죠.
아, 망고를 볶으면 단맛이 더 강해지나요?
그렇죠. caramelizing 효과도 좀 있을 거고요. 올리브 오일이 추가된 것도 앞선 레시피들과의 차이점이고요.
그러네요. 올리브 오일은 처음 나왔어요.
럼 추출물을 기본 옵션으로 제시한 건 아마 알코올 없이 럼의 향만 더하고 싶거나 혹은 더 농축된 향을 소량만 사용하고자 할 때 유용할 수 있겠죠.
실제 럼과는 다른 풍미 프로파일과 사용 목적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알코올 때문에 추출물을 쓸 수도 있겠군요.
네, 그럴 수도 있겠군요. 만드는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보면요. 베이컨을 바삭하게 볶아서 건져낸 뒤에 그 기름에 채소랑 망고, 고수를 넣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요.
아, 베이컨 기름을 활용하는군요.
네. 그 다음에 라임 zest와 즙, 올리브 오일, 럼 추출물 또는 럼, 소금, 백후추를 넣고 한 2분간 더 볶는다고 해요.
네.
마지막으로 볶은 재료랑 아까 건져둔 베이컨을 다시 넣고 섞은 다음에 서빙볼에 담아서 마라스키노 체리로 장식합니다. 과일을 살짝 익히는 점이 특징이네요.
네. 이 조리법은 맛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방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맛을 쌓아 올린다.
네. 첫 단계인 베이컨 기름 활용은 요리 전체의 깊은 감칠맛과 훈연향의 기초를 다지는 거고요. 망고를 볶는 것은 단순히 익히는 걸 넘어서 caramelizing을 통해 단맛을 끌어올리고 다른 재료들과의 풍미 융합을 촉진하는 거죠.
아하.
그리고 라임, 올리브 오일, 럼이나 추출물을 넣고 짧게 더 볶는 과정은 향을 입히고 전체적인 맛의 균형을 잡는 단계고요.
마지막에 모든 것을 섞는 건 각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마무리하는 과정입니다.
정말 단계별로 맛의 레이어를 신중하게 구축하는 방식이네요.
그렇죠. 앞에 두 레시피와는 확실히 다른 좀 더 요리다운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에도 팁이 있습니다. 역시 매콤함을 원하면 cayenne pepper를 추가하고요.
네.
그리고 럼 추출물이 없으면 dark rum 1큰술로 대체하라는 내용입니다.
아, 대체 방법도 알려주네요.
네, 이 대체 비율, 그러니까 추출물 반 작은술 대신 럼 1큰술, 이걸 보면 추출물이 훨씬 농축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네, 그 비율이 추출물의 농도를 짐작하게 해주죠. 거의 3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러게요.
이런 대체 정보는 가정에서 요리할 때 매우 실용적이에요. 특정 재료가 없다고 해서 레시피를 포기하는 대신에 다른 재료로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함으로써 레시피의 접근성을 높여주죠.
맞아요. 집에 럼 추출물이 있는 경우가 흔하진 않으니까요.
그렇죠. 동시에 추출물과 실제 럼이 가진 특성의 차이, 예를 들어 농도라든지 알코올 유무 같은 것들을 간접적으로나마 이해하게 돕는 역할도 하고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레시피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네.
럼, 베이컨, 체리, 열대과일이라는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었지만 정말 다 달랐어요. 하나는 끓여서 부드럽고 깊은 맛을 냈고,
네, 스칼렛 쇼어 심포니.
다른 하나는 생으로 섞어서 신선함과 가벼움을 강조했고, 마지막은 볶아서 감칠맛과 농축된 단맛을 강조했죠.
캐리비안 선셋. 캐리비안의 속삭임은 정말 다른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정말 그래요. 여기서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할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동일한 핵심 재료들을 가지고도 조리 기술, 그러니까 끓이기냐, 생으로 섞느냐, 볶느냐, 그리고 부재료 선택, 뭐 코코넛 밀크냐, 살사 재료냐, 볶음 채소냐.
네, 그리고 럼의 종류, 다크럼, 라이트럼 아니면 추출물. 이걸 어떻게 달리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개성과 경험을 창조할 수 있다는 점이죠.
아, 그렇군요. 같은 재료, 다른 느낌.
그렇죠. 이것은 단순히 레시피를 따라하는 것을 넘어서서 요리의 원리를 이해하고 창의적으로 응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현상을 이해하려는 여러분의 그 지적 호기심과도 맞닿아 있는 부분이죠.
그러네요.
혹시 이 세 가지 접근법 중에서 여러분의 흥미를 가장 끄는 방식은 무엇이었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볶아서 만드는 세 번째 방식이 좀 궁금하네요. 망고랑 볶는다는 게 신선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카리브해의 맛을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럼, 베이컨, 체리라는 어떻게 보면 예상 밖의 삼중주가 만들어내는 다채로운 맛의 세계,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아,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오늘 우리는 이 달콤하면서 짭짤하고 훈연향 나고 열대적인 풍미의 조합을 스타터라는 틀 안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력적인 맛의 프로필을 다른 종류의 요리에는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다른 종류의 요리요?
네, 예를 들어서 main dish나 side dish, 심지어는 디저트나 칵테일 같은 음료예요.
와, 디저트나 칵테일에도요?
네, 만약 시도한다면 어떤 변형과 조정이 필요할까요? 이 질문을 통해서 익숙한 조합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여러분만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려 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베이컨이랑 럼, 체리가 들어간 칵테일이라 상상만 해도 재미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